여러분, 오늘은 마법처럼 신비로운 차, 바로 루이보스차에 대해 이야기해 볼 거예요. 혹시 카페인 때문에 커피는 못 마시지만 따뜻한 차 한 잔의 여유를 즐기고 싶은 분들 계신가요? 아니면 피부 미용에 관심 많고 밤에 꿀잠 자고 싶은 분들? 그렇다면 루이보스차가 정답입니다. 루이보스차는 남아프리카에서 온 특별한 차인데요. 붉은 덤불이라는 뜻처럼 붉은 색깔이 매력적이죠. 그런데 이 루이보스차, 그냥 맛만 좋은 게 아니랍니다. 효능이 어마어마하다는 사실. 우선 루이보스차 하면 빼놓을 수 없는 게 바로 항산화 효과. 우리 몸을 늙게 만드는 활성산소를 싹 잡아주는 폴리페놀이 듬뿍 들어있거든요. 피부 노화 방지는 물론 면역력 강화에도 도움을 준다고 하니 이거 완전 마법의 물약 아닌가요? 뿐만 아니라 루이보스차는 피부 미용에도 탁월한 효과가 있어요. 항산화 성분이 피부 트러블을 진정시키고 촉촉하게 가꿔준대요. 저도 요즘 루이보스차 덕분에 피부가 꿀피부 됐다는 소리 많이 듣는답니다. 쑥스, 밤에 잠 못 이루는 분들께도 루이보스차를 강력 추천합니다. 카페인이 전혀 없어서 밤에 마셔도 숙면에 도움을 주거든요. 따뜻한 루이보스차 한 잔 마시면서 하루를 마무리하면 다음날 아침이 정말 상쾌하답니다. 하지만 아무리 좋은 루이보스차도 주의해야 할 점이 있겠죠? 루이보스차는 차가운 성질을 가지고 있어서 몸이 냉한 분들은 너무 많이 마시지 않는 게 좋아요. 그리고 간 건강이 안 좋으신 분들은 전문가와 상담 후에 드시는 게 좋겠죠? 그리고 루이보스차에는 미량의 탄닌이 들어있어서 철분 흡수를 방해할 수도 있대요. 빈혈이 있는 분들은 식사 후에 바로 마시는 건 피하는 게 좋겠죠? 자, 오늘은 이렇게 루이보스차의 효능과 효과, 그리고 주의사항까지 꼼꼼하게 알아봤는데요. 카페인 걱정 없이 항산화 효과, 피부 미용, 숙면까지 챙길 수 있는 루이보스차. 여러분도 오늘부터 루이보스차 한 잔 어떠세요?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